존경하는 손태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창원시의 발전과 시민의 복리 정진을 위해 수고하시는 홍남표 시장님과 오천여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습니다. 진해 출신 김헌일 의원입니다. 저는 작년 십이월 십사일에 이어 냉천마을 마당 있는 집 앞에 조성되어 있는 폭 십이 미터, 길이 십 미터 정도의 도로가 석동터널과 석동소사관 도로에 빠르게 연결되는 장복대로에 접속되기를 촉구하기 위해 예고한 대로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의원이 오늘 시정질문을 하게 된 직접적인 동기는 진해구청 안전건설과의 냉천마을 진출입로 개설 전망을 질의한 것에 대한 대답이 현재 공사 중인 진해구 자은풍호간 도로공사 완료 후 변화된 교통 여건을 고려하여 검증기관에 교통영향분석 용역을 의뢰하여 그 결과에 따라 처리하겠다는 답이었습니다. 통상 용역은 용역을 의뢰하는 집행기관의 의지를 반영하는 것에 충실해왔다는 점을 상기해보면 이 용역 실시가 냉천마을 진출입로 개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됩니다. 긴 시간을 기다려온 진출입로 개설에 또 어떤 악영향이 닥칠까봐 전전긍긍하시는 냉천마을 주민들의 안쓰러움에 제 마음까지 편치 않습니다. 지난해 본의원의 시정질문에 대한 시장의 답변을 요약해보면, 첫째, 교통영향평가라든지 기타 설득 자료를 마련하라는 지시를 했다는 것과, 둘째, 냉천마을 주민들이 간선도로에 진출입하는 것을 편리하게 해주는 것이 맞다. 셋째, 안전 문제에 대해 좀 더 검토해 보겠다. 넷째, 자은 삼지구 아파트 주민과 냉천마을 사이의 갈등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불편함이 없도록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딱 맞는 말씀입니다. 자, 이에 대해 진해구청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진해구청장 정현섭입니다.
예, <clears throat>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시장의 답변을 이행하기 위해 어떤 행위들을 어떻게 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고 이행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불이행한 사유를 말씀해 주십시오.
어, 의원님께서 질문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이천이십이 년 팔월입니다. 이때 그 어, 시민의 편의성이라든지 교통의 안전성 이런 측면을 담보하기 위해서 교통 영향 분석 용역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 결과가 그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에 A, B, C 안, 세 가지 안이 나왔습니다. 이 안에 대해서 또 찬반 논란이 있었고요. 이 찬반 논란에 의해서 우리 구청에서 중재안을 마련했습니다. 그 중재안이 뭐냐면 어, 폭을 육 점 오 미터로 하고 길이를 구 미터로 하는 어떤 안을 내었는데 이 부분에서도 또 반대가 있었습니다. 또 이와 관련해서 부산국토지방관리청에서 우리가 이렇게 중재를 했으면 했는데, 어, 부산국토지방관리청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후일 겁니다. 이때는 구두로서 찬성을 했어서 했었는데 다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또 반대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개성 시의원을 비롯해서 우리 뭐 지역 국회의원, 도시의원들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또 우리 경찰서와 도로교통관리공단 이제 관계기관 협의를 했습니다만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고 현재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진해구청에서 실시 예정인 자은풍호간 도로공사 완료 후 교통영향평가 분석이 냉천마을 진출입로 개설에 미칠 수 있는 영향과 교통영향평가의 결과가 나오기까지의 소요되는 시간은 얼마나 된다고 판단하십니까?
일단은 냉천마을과 그 자안지구에 대한 교통영향평가를 할 텐데요. 어, 보통 이런 평가를 하면, 용역을 하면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하반기에 착수를 해서, 어, 냉천마을 주민들이 기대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료화면 일 번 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저 자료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전소의 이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이렇게 지금 좀 짙은 색깔로 나와 있는 이 방향 자체가 참 애매한데 저 그 석동 터널 쪽으로 진입되는 저 도로 쪽으로 보면은 그 변전소 위쪽에 파란 띠 부분이 보이고 그쪽으로 해서 위로 이렇게 접속되는 도로들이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나타나고 있는데 그 도로들이, 그 도로들에서 이렇게 차가, 그 도로들은 다 이렇게 좌회전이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좌회전하는 차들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그 교통 흐름의 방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 그 자은 삼지구 주민들이 아무 이야기 안 합니다. 오로지 문제가 되는 것은 마당 있는 집 앞에서 나오는 그 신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마당 있는 집 앞은 이미 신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삼거리 신호 체계가 확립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보면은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그 횡단보도 신호가 들어왔을 때 좌회전하고 직진하면 됩니다. 우회전은 그냥 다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시간적인 손실, 즉 말해서 교통 흐름을 방해하는 이런 일들은 거의 그 영향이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이야기를 안 하고 신호체계가 삼거리 체계에서 사거리 체계로 바꾸면은 무조건 시간이 많이 걸리고 교통 흐름이 방해된다. 그래서 있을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뒷부분에도 또 그런 내용들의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 이 부분은 요 정도까지만 제가 어, 말씀을 드리도록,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완충녹지를 이용하여 우회전 전용 차로 개설 시 교통소통에 도움이, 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구청님의, 구청장님의 판단은 어떠합니까? 자, 여기에서 완충녹지라는 것은 그 냉천마을 그 위쪽에 있는 파란 초록색 띠 부분이 있습니다. 초록색 띠 부분. 초록색 띠 부분이 있고 이 초록색 띠 부분은 저 석동터널이라든지 석동소사관 도로에서 내려오는 도로하고 지금 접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 부분은 이미 그 저 도로 개설 시에 저 지금 좀 간격이 좁아져 있는 저 부분은 이미 그 도로 개설 시에 저게 이미 훼손된 그런 부분들, 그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우회전 전용 차로를 만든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예, 어, 의원님의 말씀에 동의하고요.
청장님 답해 주십시오.
이와 관련해서는 어, 경찰서와 어, 국토지방관리청, 도로교통안전공단과 적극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지금 도로 개설에 필요한 어떤 절차들은 이미 부산지방국토관리청하고는 큰 관련이 없는 걸로 본의원이 알고 있는데,
예, 예, 저 위쪽까지는 부산지방국토관리청 소관인데 아래쪽은 어, 예, 창원시 소관입니다. 그렇지만 어, 위와 다 관계되기 때문에 협의는 해야 될 그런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민원조정위원회가, 진해구청 민원조정위원회가 개최되기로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개최 하루 전날 저녁 무렵에 이게 취소가 됐습니다. 그 혹시 취소된 사유를 아십니까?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 교통 영향 분석에서 세 가지 안이 나왔고 이 세 가지 안이 결렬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청에서 중재안을 마련했습니다. 마련한 것이 무엇이냐면 당초에는 폭이 십 미터 있는데 폭을 육 점 오 미터로 하는 걸로 해서 상방이 그게 냉천마을 주민과 상가 번영에서 그 당시에는 어, 합의가 아니고 그 중재안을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민원조정위원회를 개최하지 않은 겁니다.
예, 저 지금 자료 화면을 좀 참고를 합시다. 저, 자, 저 자료 화면에 보면은 맨 그 우측의 맨 상단부에 보면은 동그라미가 세 개 쳐져 있을 겁니다. 저 동그라미가 세 개 쳐져 있는 것은 A안, B안, C안에 대한 동의 여부를 갖다 나타내는 것인데, 저게 왜 동그라미가 이렇게 세 개나 쳐져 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냉천마을 주민들은 어느 것이라도 좋다. 진출이 가능하다면은 어느 안이라도 좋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기에다가 세 개 다 동그라미를 했다는 이야기고, 저기에 보면은 그 전제 조건이 이 차로선이 전제가 돼 있을 겁니다. 저기에. 그런데 그 뒤에 자료 화면 보도록 합시다.
예, 거기에 보면은 지금 그 우측편에 자료 화면을 갖다 보면은 지금 요렇게 한 직선 방향으로 나가서 화살표가 요렇게 양쪽에 요렇게 Y자 형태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거는 도로를 갖다 지금 보면은 폭이 육 점 삼 미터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육 점 삼 미터는 본의원이 알기로는 이 차선 도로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게 저 안을 민원조정위원회 개최 하루 전날 저녁 퇴근을 하면서 담당 과장이 저걸 그 냉천마을 주민들한테 전달해 주고 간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냉천마을 주민들이 동그라미 세 개를 갖다 쳐서 보내준 그 내용하고 저 내용은 어찌 보면은 일치하는 부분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본 도로폭을 좁혀서 이 차선 도로가 아닌 일 차선 도로로 만들었기 때문에 냉천마을 주민들은 동의를 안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동의를 안 한 것도 지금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거라도 우리가 받아서 진출을 갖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옳지 않았나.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반대한 내용의 이유는 처음에 사 차선 도로, 삼 차선 도로, 이 차선 도로 이까지 양보를 해서 수없는 협의를 갖다 거치고 거치고 오면서 저까지 양보를 했는데 이게 마지막 합의됐다고 전달되는 것이 또 일 차선 도로로 해서 눈속임 같은 저런 어떤 도형을 가지고 와서 합의가 됐다라고 해서 취소한다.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분노, 배신 이런 감정에 의해서 반대를 갖다 한 것입니다. 그런 내용들 우리 청장님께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청장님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도로개설 반대 민원인들의 요구와 주장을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진해구 자은동 행정복지센터에 그 당시의 시의원 두 분, 동장, 진해구 안전건설과장, 푸른도시 사업소 공원녹지과장, 찬반 민원인들이 모여 변전소 주변 부지를 정비하여 주차장으로 제공해주면 냉천마을 진출입로 개설에 합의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자료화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 주차장으로 제공해주면 냉천마을 진출입로 개설에 합의하겠다라고 한 그 지, 지형이 어디냐면은 저 변전소 부분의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노브랜드 그 노란 띠 아래쪽으로 보면은 녹색 선이 이렇게 쭉 보일 것입니다. 그 저 부분을 잘 정비를 해서 자기네들한테 주차장으로 제공을 해주면은 그런 편의를 취득을 했기 때문에 이 도로 개설에 합의를 해주겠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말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반대 민원인은 냉천마을 진출입로가 생기면 냉천마을 쪽으로 차량이 분산되어 자기네 상가를 찾는 고객이 줄어든다고 애초에 반대를 했습니다. 그 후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는 마당 있는 집 앞에 진출입로가 생기면 신호가 삼거리 체계에서 사거리 체계로 바뀌어 통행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반대하는 등 자신들의 입맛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도로 개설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옳은 논리로 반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거리 체계든 사거리 체계든 시간은 좌회전이나 직진을 하는 데서 시간이 걸리는데 저 인도에 그 적색 신호등이 걸릴 것 같으면은 그 시-, 아, 보행로에 녹색 신호가 걸려서 보행자가 통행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에 좌회전 직진 다 하면은 아무 시간적인 어떤 방해가 없이 교통의 흐름은 가능한 것, 하, 가능하다고 저는 본의원은 판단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 민원인은 냉천마을 맞은편의 단독 택지 구역 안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를 없애고 거기에다가 도로를 만들어 냉천초등학교에서 내려오는 대로와 연결되는 도로를 만들어 달라는 민원 제기를 했는데 코앞의 다른 마을 도로 개통은 결사적으로 막으면서 큰 실익도 없는 도로 개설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자료 화면 좀 띄워주세요. 어린이 놀이터 나오는 거. 예, 이 부분입니다. 자, 저기에 보면은 어린 놀이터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일부분만 촬영을 한 것이고, 저 어린이 놀이터의 뒤편에 보이는 것이 우측의 저 건물하고 그 푸른 그 초원이 펼쳐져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저 어린 놀이터를 건너서 저 지금 뒤에 보이는 우측의 건물과 그 위에 잘려 있는 아파트 그 사이의 그 법면이라든지 이런 것을 갖다 이용을 해서 그쪽으로 통행로를 갖다 내겠다는 이야기고, 지금 화면에는 안, 나, 안 나타나지만은 요 마을의, 요 지금 위치의 뒤쪽에 보면은 냉천초등학교, 냉천중학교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내려오는 사 차선 도로가 있는데 그 사 차선 도로하고 이걸 갖다 연결시켜 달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 도로의 개설 목적이나 실익이 어디에 있다고 판단되어집니까? 굳이 거기를 안 해도 저 아래쪽으로 아까 본 그 신호등이나 그쪽으로 해서 거기에는 이미 신호등이 다 설치가 있고 도로가 다 지금 다 개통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로 다 통행을 하면 됩니다. 자료화면 한번 이 번 한번 봅시다. 예, 이쪽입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지금 내려오는, 내려오는 길은 이 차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좌회전, 우회전, 직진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올라오는 거는 저쪽에서 우회전을 해서 올라오는 그 차로이기 때문에 일 차선만 되어 있어요. 이거는 합쳐서 삼 차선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그 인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그 냉천마을 쪽에서 나가는 좌회전 직진이 아무런 교통 흐름의 방해 없이 가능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이월 도로 개설에 관해 일정 부분 협의가 완료되었고 그거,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부산지방관리청에 공문을 갖다 발송을 했고, 그런데 여기에 반대 민원인들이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 다시 반대 민원을 제시를 했고, 그래서 원점으로 되돌아올 수밖에 없었다는 본의원의 시정질문 시에 답한 구청장의 답변입니다. 진해구청장의 답변. 그 다음에 냉천마을 안의 도시계획도로 시설 결정 용역비를 확보했으나 반대 민원으로 전액 집행하지 못하고 사업 중단이 됐다. 이것도 역시 구청장의 답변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 중단이 된 이유가 본의원이 알기로는 이 반대 민원인들의 민원에 의해서 이 사업이 중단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여 차례 협의와 여러 차례 합의가 도출됐으나 양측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는 구청장의 답변입니다. 이것 이 세 가지가 본의원이 모두 시정질의 시에 답변을 한 구청장님의 답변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이런 어떤 행정들이 있을 수 있느냐. 합의된 내용이 민원인들의 반대에 의하거나 다른 곳에 민원 제기를 해서 그것이 번복되고 번복되고 이런 일들이 지금까지 되풀이되고 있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료화면 오 번 한번 봅시다. 자, 이 자료화면 오 번이 지금 인쇄 상태가, 상태가 조금 나빠서 정확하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본의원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상기 진입로를 왕복 사 차선으로 만들려고 추진 중에 있으며 여기에 연결되는 마을 내부 도로를 위해 하천의 복개까지 추진하는 사안입니다. 이 왕복 사 차선은 냉천마, 냉천마을 주민들이 요구하는 그 진출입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새로운 사 차선 진입로에서 나가는 길은 우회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좌회전, 직진 모두 가능해지기 때문에 교통체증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노령층이 대부분이 냉천마을에서 창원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기에 이십만 시민의 앞을 가로막으려 하는 걸까요? 이제 불법 행위는 삼지구 상가 운영자 수백 명의 문제를 넘어서 수천 명 삼지구 거주자, 또 화살표에서 이십만 진해 구민, 그 다음에 화살표에서 백만 창원 시민으로 피해가 확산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자은 삼지구 총연합회는 아래의 사개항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완충 녹지를 절단하는 사 차선 진입도로 개설 중단. 요거는 아까 본 의원이 이야기한 그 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진출입로를 갖다가 막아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고, 하천의 복개를 추진하는 행위 중단. 요거는 그 마당 있는 집 옆으로 해서 구거가 있습니다. 구거가. 구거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 구거를 갖다가 하천 복개라고 이렇게 해서 불법 행위를 한 걸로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벌어진 불법 사항들이 조속한 원상복구, 아마 이 내용들이 싶습니다. 하천 복개, 이 문제. 그 다음에 관계된 공무원들에 대한 감사를 갖다 실시해달라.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열심히 일하는 우리 공직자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시민이 해야 될 일, 이렇습니다. 이때 이 시민들은 자기네들끼리 통하는 그 주민들, 자은 삼지구 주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데 이렇게 시민들이 해야 될 일, 이렇게 해서 진해 시민들, 진해 구민들은 말할 것도 없고 창원 시민 전체를 갖다가 이렇게 나타내느냐, 이렇게 들리도록 아마 표기를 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창원 시민 시청 녹지과에 전화해서 민원 제기하자. 진해구청 안전건설과에 전화해서 민원 제기하자. 창원시청 시민의 소리에 민원 제기하자. 관련된 공무원들에 대한 감사 요청하자. 이렇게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반대에 대한 조직적인 어떤 이런 어떤 민원 제기, 합의된 내용에 대한 어떤 민원 제기, 이런 식으로 되어지니까 정말 공무원들이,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들이 여기에 시달리다 보니까 소신 있게 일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시정질문의 초점을 냉천마을 주민들의 억울한 사정, 그 다음에 거기에 반대하는 자은 삼지구 주민들의 조금 그 억지 섞인 어떤 주장, 그 다음에 우리 시 행정력의 한번 되짚어 봐야 될 어떤 그런 문제, 이 세 가지에 제가 초점을 두고 시정질문을 하고자 했는데 충분히 잘 됐는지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또 우리 오천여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셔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님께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정에 노고가 많습니다. 예. 본 의원은 시장님에 대한 그 이 제 느낌을 외부에 이야기할 때 전혀 아직까지는 전혀 정치인의 냄새가 하나도 풍기지 않는 전형적인 행정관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런 부분들이 우리 창원시정 발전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창원시장님께서는 그런 집단 민원에 대해서 휘둘리지 않고 어떤 것이 우리 창원시정 발전에 옳고 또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셔야 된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 의원의 질의 내용, 그 다음에 설명 내용, 우리 구청장님의 답변 내용 충분히 다 듣고 아실 것입니다. 자, 저기에 보이는 자료 화면을 보면은 그 지금 민원 현장에서 지금 반대 민원을 만나시는지 찬성 민원을 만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현장에 나와 있고 그 이전에도 제가 현장에 나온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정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 제가 시장님께 드리는 첫 질문이자 마지막 질문이고 유일한 질문입니다. 시장님, 저 길을 내시겠습니까? 낼 수 없습니까?
어, 존경하는 김헌일 의원님께서 냉천마을 그 진출입로 개설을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계신 데서 뭐 경의를 표하고요. 근데 그 진출입로 하나에 저 이거 이해관계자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냉천마을 주민도 있고 자은동 또 상가 또 확, 확대하면 자은동에 있는 아파트 주민 또 크게 또 보면 그 도로를 이용하는 저 진해 저 주민분들이 다 될 텐데 어, 그 냉천마을 그분들의 어떤 편익이 우선 제일 먼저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또 어떤 안전에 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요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이런 저, 그 첨예하게 어, 그 서로 이익이 충돌하는 이런 쪽은 그러니까 어찌됐든 데이터라든지 증거 기반에서 이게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아까 우리 구청장 이야기한 것처럼 어, 그 용역을 한번 그 교통영향 분석에 대한 걸 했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대안을 마련했는데 그 대안에 대한 게 어, 조금 또 합의가 좀 어려워졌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안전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도 진행형이고 아, 김헌일 의원님께서 지적하는 것처럼 가급적이면 이런 소수 쪽에 있는 분들 입장에서 아, 그런 분들이 편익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계속 한번 만들어내 보겠습니다.
그 본의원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오늘의 주제를 냉천마을 주민들의 억울한 사정, 그 다음에 장안 삼지구 주민들의 무리한 어떤 주장 요구, 그 다음에 우리 시의 행정력에 관한 어떤 문제, 이 세 가지에 초점을 둔다라고 했는데, 자은 삼지구 주민들이 지금 입주를 해서 살 수 있게 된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이 냉천마을 주민들의 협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전체가 예전에 다 논이, 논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논밭은 냉천마을 주민들이 많이 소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엘에이치공사에서 그 사업을 했고, 엘에이치공사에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싼 원가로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사람들이 그렇게 혜택을 갖다 베풀어주고 평생을 갖다 살아온 삶의 터전을 갖다 빼앗긴 사람들에 대한 보상이 이런 겁니까? 그리고 우리 행정의 가장 큰 문제가 저는 내가 이 행정을 맡고, 맡기 그 이전의 문제에 대해서 날 모른다 이겁니다. 정말 이거는 앞으로 근원을 갖다 거슬러 올라가서 처음부터 다시 되짚어보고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창원시가 창원 시민을 억울한 주민들을 갖다 보호하는 길인 것인지 반드시 심사숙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 역할을 시장님께서 좀 해주십시오.
예, 계속 뭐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의원에 대해서 정당한 답을 달라는 이야기 절대 아닙니다. 억울한 주민들이 없고 무리한 요구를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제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행정을 갖다가 우리가 반드시 베풀어야 된다는 이런 이야기고, 이것이 되지 않으면 다음에 또 제가 세 번째 시정질문을 하도록
김헌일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는
네.
예. 존경하는 우리 동료 의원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마산에 거주하시든 창원에 거주하시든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냉천마을 주민들께서 주민으로서의 권리와 혜택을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협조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